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날로먹는 물리학의 교사 김종윤입니다. 에, 오늘 이어서 지난 시간 거 해보도록 하죠. 부분을 보고 전체를 계산하다 단원하고 있었고요. 에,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겠지만 이번 단원 내용이 전부 다 수행평가입니다. 알고 있죠? 그죠? 자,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의 둘레를 지난 시간에 구한 것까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사만 육천이백오십 킬로미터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죠? 자, 이걸 토대로 이제 반지름을 구해보면은 반지름은 둘레에 이 파이를 나누면은 이제 반지름을 구할 수 있죠. 그래서 대략 계산을 해보면 칠천삼백육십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는 걸 계산을 했습니다. 실제로는 얼마나 정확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현대 과학기술로 이제 확인을 해봤어요. 현대 과학기술을 하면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 지피에스를 이용했다는 얘기고요. 에, 지구의 모습인데 보면은 가로로 이제 적도 부분의 반지름을 재보면은 약 육천삼백칠십팔 킬로미터가 나오고, 이 극지방까지의 반지름을 계산을 해보면은 육천삼백오십칠, 약간 더 작죠? 그죠? 요런 반지름이 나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실제 모습은 위아래로 살짝 찌그러진 축구공 모양이다 라는 걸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에라토스테네스의 측정 결과가 왜 정확하지 않았는지 지금부터 얘기해 보도록 하죠. 첫째로는 달 사진이 나와 있죠. 왜 그러느냐? 시에네랑 알렉산드리아 사이의 거리 측정을 어떻게 했느냐 보면은 사람을 돈을 주고 고용을 해서 시에네부터 알렉산드리아까지 걸어가면서 걸음수를 재게 해요. 그래서 그 걸음수에 곱하기 평균 걸음의 폭을 해주면은 이제 길이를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이제 거리를 계산을 했는데 아무래도 사람이 측정한 거다 보니까 정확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백이십오 킬로미터다 라고 하는 수치가 정확하지 않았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에라토스테네스의 가정 두 가지가 있었죠. 첫째는 햇빛이 평행으로 들어온다. 두 번째는 완벽한 구형인 지구이다 라는 두 가지 가정을 했었는데 이 완전한 구형이 아니기 때문에 좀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오파, 오차가 거의 없이 이렇게 완벽한 값을 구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죠. 자, 이번에는 달에 한번 도전을 해봅시다. 달의 크기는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 예, 달까지 일단 거리는 우리가 실험을 몇 가지를 통해서 삼십팔만 킬로미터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이 실험은 어떤 걸 했냐면은 지구에서 달까지 빛을 쏴요. 그래서 달에다가 거울을 놓고 다시 돌아오는 빛이 걸린 시간을 계산을 해보면 왕복하는데 거리를 예상해 볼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계산된 값입니다. 자, 우리, 어, 연습을 하나 해보고 그 다음에 크기를 구해볼 거예요. 닮은 비를 이용해서 이제 멀리 떨어진 물체의 크기를 재는 방법인데요. 어떻게 하냐면 이제 눈이 있고요. 눈 앞에 동전을 이렇게 갖다 대요. 이렇게 말이지. 그래서 뒤에 있는 물체가 완전히 가려질, 딱 절묘하게 완전히 가려질 때까지만 딱 동전을 갖고 와요. 그래서 눈으로부터 동전까지의 거리, 눈으로부터 원판까지의 거리를 재면은 우리가 닮은 비를 활용을 해서 이 두 개의 크기를 알아낼 수 있어요.
자, 보면은 이 동전까지 떨어진 길을 L, small l, 그리고 이 동전의 크기를, 동전의 지름을 small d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이제 멀리 떨어진 어떤 물체, 뭐 원반이라고 해볼까요? 이 원반에 떨어져 있는 거리를 large L, 그리고 지름을 large D라고 하면은 되게 닮음 도형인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관계를 가집니다. 이 small l 대 small d는 large L 대 large D라는 이 관계를 가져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예를 들어서 small l이 십 센티미터고 small d가 삼 센티미터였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large L이 삼십 센티미터일 때 large D는 몇이냐 라는 질문을 해볼 수 있어요. 다시, 자, 얘가 십 센티미터야? 십 센티미터. 그리고 D는 삼 센티미터야. 그러면 그거로부터 세 배 멀리 떨어진 삼십 센티미터 위치에 놓여있는 저 원판의 지름은 얼마인가요? 라는 질문을 해볼 수 있겠죠. 예, 이런 비례식을 만들 수 있을 거고요. 이 길이를 X라고 해보면 X는 뭐 이 비례식을 이용해서 구해도 되겠지만 그래서 그 방법이 나와 있고요. 더 간단하게 해보면 요거의 세 배죠. 떨어진 거리가. 그럼 이거의 세 배 하면 되겠네. 그지? 그래서 구 센티미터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구 센티미터. 닮은 비를 이용해 봤어요. 자, 여러분들의 오늘의 숙제입니다. 자, 요 닮은 비를 활용을 해서요, 달의 지름을 구해주세요. 달의 지름을 구하기 위해서 몇 가지 수치들이 나와 있는데, 아까 small l에 해당하는 게 십구 센티미터, small d에 해당하던 게 영 점 영일칠 킬로미터라고 해봅시다. 아, 센티미터 아니죠. 킬로미터죠. 미안. 다음 large L도 삼십팔만 킬로미터가 나와 있습니다. 이때 large D의 값을 구해주세요. 상황은 이런 상황입니다. 달의 지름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지름 십칠 미터짜리 열기구를 상공 십구 킬로미터의 위치에다가 띄웠다. 아, 이때 지름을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네, 근데 이거 계산하는 게 그 그리기도 일단 쉽지 않고 계산하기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리기라도 좀 쉬우라고 이렇게 쉽게 바꿔봤어요. 여러분들은 이 그림을 노트에다가 그리시고요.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필기를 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봐줘서 고맙고요. 오늘 강의가 굉장히 짧았죠? 네, 수행평가에 좀 집중하라고 짧게 만들어 봤어요. 지금 방금 했던 내용들이 수행평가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꼼꼼하게 잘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봐줘서 고맙고, 어, 구글 클래스룸, 유튜브 댓글 아니면은 오픈 카톡 등으로 여러분들 질문하실 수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질문해 주시기 바래요. 안녕.